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봉크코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봉크코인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봉크코인 상장 이후에 이렇게 상승을 해줬지만 그 이후로 하락, 다시 상승, 지금은 하락세를 유지 중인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등락폭이 크다 보니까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 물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까지 홀드하시는 분들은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빠져나올지 상승을 기다려볼지 많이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되실 것 같고요. 자, 먼저 봉크코인 어, 급등 정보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세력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의 코인 시장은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 결국에 봉크코인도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자, 저도 그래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조사를 좀 해봤고 현재 봉크코인에 세력들의 개입이 있고 한 차례 큰 펌핑을 준비 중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저점에서 잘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역으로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급등 정보는 여기에 나와 있는 자료에 전부 다 상세하게 기재해 놨고요. 이 봉크코인이 어디까지 하락세가 유지가 될지, 그 뒤로 얼마나 펌핑을 줄 것인지 전부 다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매수를 안 하셨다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요. 이미 매수해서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언제 물타기를 할지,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올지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봉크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빠르게 자료 보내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급등이 다 시작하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시게 되면 아무래도 급등이 끝나 있거나 수익 구간이 좀 짧아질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아직 펌핑이 나오지 않은 지금 저점에서 최대한 수익 구간 많이 가져갈 수 있을 때 최대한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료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높은 수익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큰 펌핑이 기대되는 종목이 있는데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가 아니라 천 퍼센트 이상으로 급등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주는 종목이 있어서 분석해 봤습니다. 자, 먼저 이 화면은 실시간으로 고래들의 포지션을 추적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알트코인들의 가격을 만들어가고 있는 세력의 지갑으로 판단하고 추적하고 있는 계정이 있습니다. 현재 수익금만 이천사백만 달러 이상으로 이 한화로는 삼백오십억 이상일 정도로 자금이 큰 세력이고요. 현재 이 계정 말고도 여러 개, 한 두 개 이상의 계정이 같이 움직이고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알트코인을 상승시키기에 충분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얼마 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에도 해당 지갑의 개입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 순코인인데요. 이 상장 이후에 이렇게 의도적으로 금액을 낮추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인위적으로 낮추고 이 바닥을 다져주는 과정에서 이 세력들의 매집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잠깐의 상승, 그리고 여기서 추가 매집이 있는 걸 약간 실시간 고래 매집 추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토탈 여기서 여기까지 팔백 퍼센트라는 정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현재 이와 비슷하게 움직여지고 있는 종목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상장 이후에 이렇게 쭉 떨어져주고 이렇게 인위적으로 하락하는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구십칠 퍼센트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하락이라는 건 뭐죠? 이미 매수를 하신 분들한테는 이게 독이 될 수 있겠지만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분들한테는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방금 그 코인 이 상장 시점까지 올라가게 되면 오천이백 퍼센트 상승률을 보여주거든요. 여기서 매수하는 것과 여기서 매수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낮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서 보여드렸던 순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상장 당시 금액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상장 시점까지만 다시 펌핑을 주더라도 이렇게 오천이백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바닥을 다져주면서 이 고래들이 실시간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했고요. 조만간에 큰 펌핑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 이 순코인과 이 코인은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똑같은 고래들이 매집을 했다라는 점, 두 번째는 둘 다 솔라나 생태계 코인이라는 점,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솔라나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티에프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 당연히 수급이 많이 들어오겠죠. 그 수급에 맞춰서 펌핑을 주겠다라는 게 너무나도 눈에 보이는데요. 아무튼 이런 근거들로 저는 큰 펌핑이 나와줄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 해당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급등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앞서 전달해드린 정보와 함께 백 퍼센트 무료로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네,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해도 괜찮은지, 예상 매도가는 어디인지 전부 다 상세하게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보내주시고, 지금 미국 셧다운이, 어, 장기간으로 길어지고 있는데 십일월 중순쯤 아마 셧다운이 해제가 되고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이 고래들의 작전, 어, 급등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 전에 최대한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이 코인 같이 올라타서 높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